우리는 안산 그리너스 다니로니와 함께 운동해요. 우리는 안산 그리너스 신나는 다니로니 체조 시작. 안녕 친구들, 하나, 둘, 셋, 넷. 다 같이 인사해요. 하나, 둘, 셋, 넷. 손발을 툭툭 손발을 툭툭 다 함께 툭툭 신나게 툭툭. 머리를 잡고 까딱 좌우로 까딱 둥글게 둥글게 반대로 둥글게 다니 로니 다니 로니 귀엽고 깜찍하게 승리의 기운을 하나 둘. 받아라 그리너스 초강력 슛 골! 하나 둘 셋 넷. 늑대의 기운으로 다니 로니 다니 로니 승리의 기운을. 우리는 안산 그리너스 다니로니와 함께 운동해요. 우리는 안산 그리너스 신나는 다니로니 체조 끝.